안녕하세요. 넙치예요. 넙치가 오늘은 숙성 한우를 먹으러 갔어요. 1인분에 45,000원이라 다소 부담스럽긴 했지만 아주 아주 질 좋은 고기였어요. 너무너무 맛있게 생기지 않았나요? 잘 구워주시고 굽는 방법도 알려주십니다. 오늘은 소맥을 먹어볼 거예요. 소주 반잔에 맥주 한 잔 넣어줍니다. 양파도 맛있게 익어가고 있어요. 다시 소주 반잔에 맥주 한 잔 가득 넣어줍니다. 소금에 찍어 먹는 것도 되게 맛있더라고요. 소주 넣고 맥주 가득 넣고 또 한 잔 적셔줍니다. 와사비와 명이나물도 아주 맛있었어요.